고개 살짝 들어봐. 지금 내비 찍고 있어?
지금 노래 틀고 있는.
어디 가게? 엥? <laughs> 어디 갔어? 이게 마음처럼 안 될 때가 있어, 머리가.
와, 좋은데? 여기 생긴 지 얼마 안 됐나?
복도도 되게 예쁘다.
그렇지?
<laughs> 뭐 하세요?
좋은데?
우와! 짠.
뒤에 거울이 있다고요?
도착! 도착, 도착!
어떻게 했어? 이중 커튼이야.
커튼이 있네? 그럼 이게 올라가고 또 올라가나? 우리 너무 촌스럽나?
이러고 옆으로 벌어질 것 같지 않아?
밤에 예쁘겠다.
약간 성공한 남자의 그런 느낌 있어.
참깨 소스에 찍어 드시면 되시고요.
네.
첫 번째 와인 페어링 히비스커스 진토닉 올려드리겠습니다.
네.
맛있게 드세요.
뭐 하는데?
아, 아, 옷 떨어진 거.
일단 닦아, 일단 닦아. 아, 너무 웃기네.
자기 아니었으면 죽여버렸.
아, 네, 알겠습니다.
디저트였는데 이미 먹어버렸다.
둘.
러쉬 사러 가자. 표정 왜 이렇게 띠꺼워?
여기다 아까 담은 거 여기다 넣어.
아, 힘들어. 다시. 보자.
잘 나왔는데 생각보다? 한 번 더 찍어볼래?
어, 한번 더 찍어볼래?
그래, 그래. 자기 알았네. 여권 사진 찍었네. 그치? <laughs> 이제 여권 만들기만 하면 돼.
이제 여권만 만들면 되겠네. 좋아.
그치?
귀여워. 꺼주세요.
대봐봐.
나 머리 완전 폭탄 맞았는데? 여기 예쁘다, 천장. 그치?
음.
바디 프로필 얼마 안 남은 성윤이.
아, 네.
올려드리겠습니다.
귀여워. 봤어?
아,
아.